사는 거 사놓은 거는 있어.
이 삶으면은 찌면은 더 먹게 나.
아니, 가지고.
어, 이게 더 나아.
탑탑해가 그냥 하면은 볶으면은
아, 그때 무슨 산 같지? 너 이거 삶았잖아.
나는 조금씩 볶고 막 땅콩 볶고 나는 오래된 거
그때는 이제 이게 지금 이제 말려가지고 찌니까 그런데 그걸 말리기 전에 찌면 진짜 맛있어요.
아이고, 솔직히 진짜.
그때는 이제 바로 캐가지고 말리기 전에 먹으면
아유, 진짜 아까 땀 흘려가지고.
응.
아이고.
아서 뭔 산이었지?
아차산.
아니, 아차산 말고.
아, 저 의정부 있는데
아, 북한산 말고 왜 저쪽에 어디 좀.
소,
소해산, 영성산,
그래.
소요산.
소해산 그래,
소요산.
예.
소해산 갈 때 갖고 왔을 때. 아유, 진짜 맛있어. 아유, 계속 가져왔어. 어, 계속 가져왔는데 그때 진짜 맛있었어.
소요산 알아.
근데 오늘 되게 맛있어.
이 땅콩 나왔다.
먼저도 요랬어. 아, 먼저 중간에 언제 한번 갖고 왔을 때는 좀 덜 여물었어.
그 안에 연.
그때는 뭐.
아이를 올린다.
아예 땅콩요보다 조금 덜 여무면 더 맛있어.
왜 이거
아니, 삶아 먹는 게.
근데 그 여문다는 게 지금은 다 안 말리고 지금 가을 수확해가 안 말릴 때고.
응.
안 말수 없지.
나 지금은 그게 그런 어쩔 안 되는데 그 봄에 그래 가을에 그래 먹으면 되게 맛.